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, 일부러 어색하게 해봤어요. <laughs> 간단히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골프에 진심인 음대생 차태림입니다.
음, good shot.
저는 어렸을 때 박세리 선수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어렸을 때 한 일 년 반 정도 좀 배웠다가 이제 다시 채를 잡은 지는 한 십 개월?
네. 네. 십 개월 정도?
네, 그 정도 됐어요.
어.
어, 주변에서 너무 일단 골프를 좀 젊은 연령층? 특히 이제 저희 친구들도 많이 좀 치는 편인 것 같고, 그래서 저도 한번 옛날 생각 돌이켜서 한번 잡아보자 해서 네, 큰 돈을 써서 장만을 했죠.
음. <laughs> 아, 그러셨구나.
<laughs> 네.
친구들 중에서 가장 잘 치시겠네요, 근데.
제가 제일 잘 쳐요.
아, 역시.
<laughs> 어, 저 최근에 어버이날 때 라벨 했는데요.
오, 오, 네.
근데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팔십사 타 쳤거든요.
오, 팔십사 타.
음, 네.
오.
근데 아마 어버이날이라서 조금 이제 팁도 많이 드리고 그래서 그런지 잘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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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<laughs> 여유 있게. 아, 그러셨구나.
어, 저희 아버지는 제가 레이디티에서 치는 걸 용납을 하셔가지고.
맞습니다.
아, 제가 뭐 티샷 같은 거는 그래도 좀 떠있는 공을 치는 거라서 부담이 없이 쳤는데 아이언이 계속 좀 뒷땅이 많이 나고 특히 이제 훅이 많이 나다 보니까 계속 세컨 샷을 항상 계속 망하는?
어, 음,
좀 특히 그리고 이제 파쓰리에서 오비가 많이 나고 좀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.
어,
그래서 그런 고민을 가지고 왔어요.
음, 그럼 티샷은 이제 괜찮은데 이제 세컨 샷이나 이제 파쓰리에서 그러니까 파온이 잘 안 되는 거네요.
네. 네.
어, 그것만 교정하면 정말로 칠십 대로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럼 오늘 그거를 한번 왜 뒷땅이 나고 훅이 나는지 교정을 한번 분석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백스윙 올라가는 궤도랑 정면 측면이 너무 좋은데, 칠 때 보면은 지금 이 동작에서 손이 엄청 느린 거거든요. 지금 몸이 이 정도 위치라고 하면 원래 손 위치는 이렇게 오른쪽 골반 이 앞쪽까지 들어와 있는 게 좀 더 올바른 건데 손이 조금 느려요. 보통 여성분들은 팔 힘이 조금 없다 보니 몸이 빠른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패턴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 건데, 전체적으로 이제 클럽이 나가지는 게 인아웃이 심해지면서, 그리고 여기서 태림님이 뒷땅과 훅이 나는 이유는 손이 몸 앞에 있지 못하고 뒤에 있다 보니까 여기서는 손목을 꺾어야지만 공을 칠 수 있어요. 이렇게 손목이 꺾이는 동작. 이 동작 때문에 아마 좀 더 긴 채로 갈수록 공이 좀 더 왼쪽에 위치해 있을수록 뒷땅이나 훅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공과 손의 시퀀스만 조금 맞아 떨어지면 좋을 것 같거든요. 몸의 타이밍을 조금 더 늦추고 손이 몸 앞으로 들어올 수 있게 그것만 조금 교정해보면 평소에 나오는 뒷땅과 훅이 딱 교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손의 시퀀스를 맞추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데, 이 스틱을 이렇게 바지 벨트 넣는 이 라인에다가 꽂아 넣고 이 상태에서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몸이 빠르게 되면은 하체가 먼저 가지게 되면서 손이 이 스틱 뒤로 걸리게 돼요. 걸치거나 아니면 닿게 됩니다. 셋업을 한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면은 몸이 빠르지 않게 해주시면은 손이 이 스틱과 닿지 않게 계속 몸 앞에서 다닐 수 있을 거예요. 우리의 몸 앞은 골반 앞쪽, 이쪽이 앞쪽이고 이 힙 뒤쪽이 내 몸의 뒤겠죠. 그래서 손은 계속 몸 앞에서 다녀야 되는데 태림님이 몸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손이 계속 내 몸 뒤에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손목을 풀어서 칠 수밖에 없는 패턴이 나오는 거라서 이걸 꽂고 한번 스윙해 보도록 할게요. 하기 전에 제가 치는 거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손이 스틱 뒤가 아니라 계속 앞에서 다닐 수 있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올라간 상태에서 정지, 음, 쭉 올라가 볼게요. 그쵸? 여기서 태림님이 몸이 빨라 버리면은 스틱이 이렇게, 그쵸? 어, 이 스틱 뒤가 나의 몸 뒤예요.
아,
손이 몸보다 느리고 몸이 너무 빨리 출발한 거겠죠. 그래서 올라갔다가, 근데 이걸 꽂으면 인지가 가능해서 자연스럽게 손이 내 몸 앞으로 들어오게 될 거예요. 음.
아,
빈스윙 한번 해보시고, 오케이. 그쵸? 음. 처음에는 스틱 때문에 이제 나는 이걸 안 닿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닿는 분들이 많아요.
다요.
그래서 다칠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조심스럽게 스윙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부드럽게. 그쵸? 어, 이 스틱을 이렇게 닿지 않고 쳐야 돼요. 공 빼서 쳐볼게요. <clears throat> 괜찮아요. 음. 지금 볼 스타트 보면은 스틱 때문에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볼 스타트 자체가 똑바로 출발하잖아요.
아, 네.
그쵸? 이렇게 손이 몸 앞에 들어오면은 일단 내가 본 곳으로 출발을 하고 공이 휘기 시작하는데 미스가 나더라도, 근데 손이 늦으면은 볼 스타트가 계속 우측으로 출발하기 때문에 내가 본 곳으로 출발을 시키지 못해서 사실상 필드에서 이런 것들이 이제 안 보이는 핸디가 될 수 있죠. 한 번 더 쳐볼게요.
아, 네.
지금은 습관이 있기 때문에 강하게 치면 몸이 빨라질 수밖에 없어서 좀 더 부드럽게 쳐서 몸을 인지하는 게 더 중요해요. 천천히 한번 쳐볼게요. 그쵸? 샤. 저기 보시면은 지금도 볼 스타트가 좀 더 똑바로 와졌죠?
아, 네.
어, 이런 느낌으로 들어와야 계속 공부터 맞을 수 있을 거예요. 긴장도 없어지고. 한 개만 더 쳐보겠습니다.
Good shot. 오, 훨씬 낫다. 이런 식으로. 이제 여기서 다운스윙 내려왔을 때 스틱이 껴져 있는 것과 안 껴져 있는 것, 이 구간부터 이미 풀리고 있는 게 좀 현저히 눈에 보이죠. 그쵸? 그리고 팔꿈치도 아마 측면에서 보면은 조금 더 이렇게 어, 몸 앞에, 이게 완전히 옆구리에 붙어져 있는 거예요.
어.
손이 몸 앞으로 못 들어오면 당연히 공이랑 멀어진 거니까 손목을 꺾어서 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손 위치가 현저히 다르죠. 오른쪽 허벅지 앞쪽에 있어야 될 게 이거는 아예 못 들어오고 있어요. 지금 보면은. 그쵸? 이렇게 스틱만 꽂고 쳐도 혼자서 충분히 교정이 가능한 부분이에요. 여기서는 꺾여서 이렇게 scooping 동작, 이것 때문에 뒷땅과 훅이 계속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쭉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피니시 때도 이제 팔이 계속 느리다 보니까 갑자기 확 처지게 되면서 팔이 계속 몸에 붙으면서 이렇게 당겨지는 동작이 나오는 건데, 지금처럼 몸 앞에 있으면 오히려 태림님 느낌에는 피니시가 좀 더 정갈하게 딱 몸 앞에서 더 짧아지는 모션이 나와야 완벽히 교정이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태림님과 레슨을 진행해 봤는데 이 연습 방법은 정말 몸이 빠른 분들이 해보면 정말 효과를 톡톡히 보실 거예요. 오늘 태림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